1000편의 시로 쓴 예수 그리스도의 생애 용혜원 지음. 3. 초대받은 사람들. 이르되 주 예수를 믿으라. 그리하면 너와 네 집이 구원을 받으리라 하고 사도행전 16장 31절 말씀. 죄악의 그늘에 생명의 빛이 비추고 고통의 상처에 구원의 꽃이 피어납니다. 이 땅에 오셔서 사람들을 찾아다니시고 죄악의 골짜기에 복음을 전하시며 천국으로 모든 사람들을 초대하셨습니다. 당신은 지금 죄의 절망 속에서 주님을 영접하지 못하여 허무하지 않습니까? 산다는 것은 무엇입니까? 모질고 험한 인생살이에 낙심한 나약하고 초라한 자들을 초대하셨습니다. 나보다 나를 더 먼저 사랑하시고 모든 것을 받아주시는 예수 안에서 이 세상 무엇과도 바꿀 수 없는 참 평안을 누릴 수 있습니다. 십자가 고난에 눈시울이 붉어지고 가슴 벅찬 감동에 눈물이 쏟아집니다. 천국에 초대받았다면 머뭇거리지 말고 주를 영접하고 하나님의 행복으로 멋진 날을 꿈꾸고 이루며 살아야 합니다.